자, 영석고부터 보겠습니다. 사 번 볼게요. 이거 하고서는 경우의 수로 넘어가도록 하죠. 사 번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의 해가 마이너스 이와 사 사이다. 영보다 크다인데 어떻게 마이너스 이와 사가 돼요? 위로 볼록인 형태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뭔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쵸? 내가 원하는 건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일 a의 이엑스 플러스 일과 이엑스 빼기 오가 에프 육은 a 곱하기 팔 곱하기 이 이하가 되는 걸 찾으래요. 자, 그럼 여기 양변에 a가 있잖아. 그치? a 날리고 a 날리고 어떻게 하면 돼요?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오가 팔 곱하기 이 이상인 거. 왜냐면 이걸 a를 없앤다는 것은 a로 나누기 하는 건데 얘가 영보다 작잖아요. 그쵸? 영보다 작은 걸로 나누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사 엑스 제곱 이 막 팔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이 영 이상인 거고요. 삼, 칠, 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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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삼, 십사, 삼, 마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x가 이분의 칠 이상이거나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하. 자연수의 최소는 누구? 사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요? 자, 보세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 다르게 풀 수도 있는지. 얘가 에프엑스라 그랬죠. 맞아요? 그럼 얘가 y는 에프 육입니다. 그쵸? 왜냐면 여기가 사니까 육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내가 찾는 건 육이야. 그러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그냥 육 이상이면 돼요. 네, 그래서 x는 이분의 칠 이상입니다. 알았죠? 그래프라는 걸 어떻게 써먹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알아주면 좋겠어요. 그냥 눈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가 됩니다. 식 하나도 안 쓰고. 그쵸? 이해가요? 이렇게도 할 수 있다. 계속 그래프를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리면서 지금 푸는 놈을 내가 별로 못 보고 있는데 나중에 대가를 치를 겁니다. 그때까지 좀 고치길 바랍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의 x 영보다, 아, 벌레가 들어와서 또. 아, 요즘 벌레가 왜 이렇게 들어오지? 영보다 작다 이고요. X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이의 x 더하기 n 플러스 일이 영 이상이다가 돼요. 인수분해 어떻게 돼요? X가 영과 이엔 플러스 일 사이다 하고요. X가 일과 아, 일 이하이거나 x가 n 플러스 일 이상이다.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n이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했습니다. 영부터 이엔 플러스 일까지 일 층, 일 이하, n 플러스 일 이상 이 층. 공통범위 여기에서 한 개 있고요. 일. 여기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이엔까지 있죠. 그래서 몇 개? n개 있어요. 이게 한 개, 일, 한 개. 그래서 개수 에프엔은 그냥 n 더하기 일입니다. 에프엔제곱은 n제곱 더하기 일이에요. 이게 백보다 크길 바란대요. 그럼 n은 십 이상이죠. 그래서 최소값은 십. 하나도 안 어렵죠. 그렇죠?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육 번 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이 에이엑스 플러스 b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음, 어려운 건 이해하는데 계속 말했죠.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해라. 맞아요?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냐면 얘 위로 볼록이고 얘 아래로 볼록이잖아요. 그쵸? 위로 볼록보다 위에 있고요. 아래로 볼록보다 아래에 있다는 이야기예요. 위로 볼록보다 위에 있고 아래로 볼록보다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돼요. 대략적으로 원래는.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걸 찾는 거야. 맞아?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오는데 이 문제에서는 어, 좀 잘 봐야 돼요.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짓인데 얘와 얘와의 관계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즉 이 둘이 어떻게 그려지냐, 다른 말로 둘이 교점이 있냐라는 거예요. 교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싶어요. 뭘 해야 돼요? 뭘 해야 돼요? 같다라고 놓습니다. 같다라고 놓고 판별식 쓰는 거겠죠? 얘랑 얘랑 같다고 놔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져요? 사, 이엑스 제곱은 영이 떠버립니다. 무슨 말이에요? 완전 제곱식이에요. 이미 눈으로 보이고 있죠? 맞아요. 완전 제곱식이 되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중근 가진다는 이야기예요. 교점 몇 개라는 이야기예요? 한 개라는 이야기예요. 얘랑 얘가 교점이 하나야. 정확하게 누구에서? 영 콤마 영에서 교점이 하나 생기는 그래프예요. 저 위로 블록보다 위에 있어야 되고요. 아래로 블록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는데 저 틈바구니를 지나는 직선이 누구냐라는 질문인 겁니다. 누구예요? 뭐라고 이름 붙이죠? 접선입니다. 이걸 우리가 접선이라고 불러요. 이 틈바구니를, 이 좁은 틈바구니를 지나는 직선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즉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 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이라는 놈은 x는 영에서 다시 영 콤마 영에서 접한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접한다라는 건 무슨 말이야? 판별식은 영, 완전 제곱식, 근이 중근이다. 맞아요? 그럼 얘를 넘겼을 때 이게 판별식은 영이어야 되는데 그럼 영 콤마 영에서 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뭘 의미해요? 얘의 근이 영이라는 거야. 얘가 x는 영을 중근으로 가진다는 거예요. x는 영을 중근으로 가진다. 중근으로 가진다는 건 식을 어떻게 써요? 아니요. x는 영은 식 중근 가진다. 식 어떻게 써요? 찬비야.
네?
x는 영은 x는 영을 중근으로 가진다. 식 어떻게 써요?
판별식이요.
뭐?
판별식.
그런 저렇게 하면 안 돼요. 알았죠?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x는 알파가 중근이면 내가 말했잖아. 근을 알려줬으면 대입 인수분해 근과 계수 관계가 기본이고 근을 알려줬기 때문에 내가 식을 물어봤으면 이렇게 써야 돼요. 알파가 근이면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야. 당연하지. 저걸 뭐하러 판별식 쓰고 있어. 되게 돌아가는 일이에요. 알았죠? 이해가요? 얘가 x제곱이라는 거야. a는 얼마? 이, b는 얼마? 삼이라고 그냥 확정됩니다. 판별식 쓰지 않고 눈으로도 풀릴 정도가 되는 거죠. 이해가요? 에이비 곱하래요. 육입니다.
질문 있어요? 습관이에요. 지금부터 내가 계속 강조하는 것들은 우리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계속 사용할 습관이야. 이 습관들을 지금부터 쌓아가야 돼요. 알았죠? 에프엑스라고 안 써도 돼요. 그냥 x는 영이 중근이라는 게 x제곱이라는 표현입니다. 알았죠? 습관이에요. 계속 말합니다. 습관을 쌓아가야 돼요. 그런 습관을 쌓아갈수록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주 그냥. 그런 습관을 잘 쌓아갈수록 풀이 시간이 짧아질 거고요. 그게 여러분들을 시간 내에 문제를 잘 풀 수 있게끔 만들어줄 겁니다. 이십이 년 영석 논술형 일 번. 이거 교과서, 교과서 문제 아닌가? 아, 원래 뭐였던 애를? 원래 십팔 큐빗이었던 애를 똥각 불어내, 불어줬더니 여기가 여기 된 거예요. 그럼 얘를 x랑 y로 하면 x 더하기 y는 십팔이 되면서 x제곱은 y제곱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쓸 수 있죠. 맞아요? 이게 이제 서술형에 써져야 될 풀이입니다. 그럼 이제 대입하면 되죠. 어떻게 대입해요? y는 십팔 빼기 x 이렇게 써서 x제곱은 십팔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삼십육 이렇게 쓰는 거고, 계산하면 삼십육 엑스는 십팔의 제곱이 얼마죠? 삼백이십사인가요? 삼백이십사, 삼백육십. x는 십, y는 팔 이렇게 써지겠죠. 그래요? 쉽죠? 이거는 쉽습니다. 브라마굽타 호원고 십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호원고 십이 번 넘어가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차 부등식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다. 그럼 a와 일과 됐어요? 인수분해 안 되네요. 자, 얘가 항상 모든 x에 대해서 영보다 크길 바란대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요? 이렇게 그려져야 되죠. 맞아요? 얘가 의미하는 여기서 뭐 해야 돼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예요. 왜 영보다 작다예요? 교점, 즉 근이 교점이 없고 교점이 없는 건 근이 없는 것이고 근이 없는 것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인 것이며 짝수 판별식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삼 에이 빼기 삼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은 것이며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큰 거라서 이, 일, 일, 일 맞불 a가 일보다 크거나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답니다. 자, 답은 몇 번이라고 생각해요? 사 번이라고 하는 순간 틀리죠. 왜? 보통 이 부분을 놓쳐요. 이 부분을 도, 보통 놓칩니다. 뭐예요? 네, 아래로 볼록이라는 것은 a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이걸 놓치지 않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말했죠. 모의고사 그 학교 그 문제집에선 보통 얘가 답이 없어요. 이게 답이 없어요. 그래서 너희한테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끔 해줘. 모의고사도 비슷한데 학교 시험은 아니에요. 어떻게든 낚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놓치면서 대충대충 문제 풀면 학교 시험에서 아, 실수했어요 라고 해요. 알았죠? 인식하면서 해야 돼. 이때 보통 함정이 뭐다라는 걸 계속 말하고 있잖아. 그런 것들을 기억을 잘 해야 돼요. 노린 거예요. 그래서 a가 일보다 크다면 답입니다. 알았죠? 노림수에 당하면 안 돼요. 학교 선생님들 그냥 다 항상 그 조그만한, 그 조그만한 실력 가늠하려고 계속 함정 카드를 심어놔요. 그런 것들에 낚이지 않도록 해줘야 됩니다. 십육 번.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이랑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육이 돼요. 이게 뭔 말이냐면 이거 이렇게 슉 넘기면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서 이게 인수분해가 x 플러스 y, x 플러스 y 삼, 이 맞불이랑 x 플러스 y 플러스 이 곱하기 이예요. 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됩니다. 얘는 x 플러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X 플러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y 플러스 이 곱하기 이 둘을 연립하는 건 첫 번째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이냐, 두 번째 x 플러스 y가 삼이냐, 이걸로 나누어 풉니다. 첫 번째 걸 위에 대입하면 x 마이너스 y가 얼마가 돼요? 일이 되죠. 그럼 이걸 두 개를 연립하면 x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됩니다. 뭐 끝났죠? 음수 엑스와이라 했으니까 이게 답일 것 같아. 그치? 뭐 엑스와이 얼마예요? 사분의 삼, 삼십. 얘가 답입니다. X 플러스 y가 삼이라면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요. 두 연립하면 x는 삼분의 육분의 칠, y는 육분의 십일. 이렇게 그럴리 맞나요? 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네, 틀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수 엑스와이에 어긋나죠. 이렇게 원래는 다 구해봐야 돼요. 다 구해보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번 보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오메가가 또 나왔어요. 그쵸? 오메가가 또 나왔습니다. 오메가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죠. X 플러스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양변 x 곱해서 정리해주면 얘가 됩니다. 얘는 뭐냐면 세제곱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얘랑 곱했을 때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의 근이 오메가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즉 대입 오메가 세제곱은 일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써지는 것과, 그리고 근과 계수 관계는 이 문제에선 필요 없겠네요. 이 문제에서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 두 개만 쓰면 문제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에프엔이라는 애가 오메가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 더하기 오메가 n제곱. 규칙을 찾아야 되죠. 최소한 몇 개는 나열해 봐야 된다라고 말했어요. 최소한 세 개는 나열해 봐야 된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f에다 일 대입하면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더하기 일, 오메가 제곱은 얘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라서 마이너스 일이고 에프 이는 오메가 세제곱분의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 오메가 세제곱은 어차피 일이고요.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써집니다. 에프 삼은 오메가 네 제곱분의 일 더하기 오메가 세제곱. 그럼 얘가 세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얘가 오메가분의 일 더하기 오메가 일 더하기 일, 즉 이가 되는데 이 오메가분의 이가 뭐냐라고 물어볼 수 있죠. 어렵지 않아요. 세제곱이 아까 얼마라 했어요? 세제곱이 얼마라 했어? 그래서 그냥 분자분모에 오메가 곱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깔끔해지죠, 이러면. 이러면 깔끔해지죠. 맞아요? 그래서 세 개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예요. 이 오메가 세제곱이고 그게 이게 되겠죠. 그래서 에프 이십일까지 곱한 것도 어차피 뭐가 되겠어요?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의 몇 제곱? 칠 제곱 백이십팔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요? 어려워요? 뭐라고? 뭐가 어렵지?
아, 안 어려워.
그렇죠?
쉬워요, 쉬워요.
안 어렵죠? 쉽습니다. 그러니까 푸는 방향이 거의 흡사하다는 거죠. 우리한테 오메가의 정체만 한번 밝히고 뭐 하면 돼요? 대입 인수분해 근과계수 관계 중에 뭐 쓸지만 고려해서 써놓고선 보면서 푸는 거예요. 써놓고 보면서 푸는 겁니다. 알았죠? 그리고 규칙 찾을 때까지 나열은 해봐야 되고요. 규칙은 일반적으로 일이 되는 순간을 기준으로 잡으며 저는 세제곱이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세 개. 만약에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최소한 몇 개나 생각해야 돼요? 그쵸? 여섯 개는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런 생각을 해줘야 한다. 이제 학교 시험에서 이게 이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조금 그나마 이제 바꾸겠다고 이제 나오는 형태가 뭐냐면 이제 요런 게 나오는 거죠. 이게 이제 나오는 거죠. 이걸 이제 꼬아내고 싶을 때 세제곱 너무 시시하다. 그래서 네제곱은 일, 네제곱은 일. x 네제곱 마이너스 일 어떻게 인수분해해요? 응?
세로
그렇죠. x 네제곱 마이너스 일은 좀 쉽네. 자, 여덟 제곱은 일 이렇게 합시다. 이거의 허근 오메가 뭐 이렇게 한다는 거죠. 얘는 어떻게 할까요? 비슷한데 이렇게 인수분해하고요. 그쵸? 얘는 인수분해 어떻게 해요? 얘는 인수분해 어떻게 해?
X제곱.
얘는 뭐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더하기 일이 될 것 같다. 맞지? 얘는 어떻게 돼요? 뭐 인수분해 어떻게 해요?
어떻게 돼요? 네, 다들 잘 고민했습니다. 우리 배운 적이 없어요. 배운 적이 없어요. 표현은 했습니다. 실제로 복소수 파트에서 나왔던 이야기고요. 복소수 파트에서 나왔던 이야기를 살짝만 꼬아서 표현했더니 여러분들이 그쵸, 못 풀고 있죠. 아이디어 자체는 되게 간단합니다. 우리가 어쨌든 이거 사 차 방정식이잖아, 나름. 사 차 방정식 푸는 방법은 뭐뭐뭐가 있어요? 조립제법 안 되죠? 패스. 그 다음 인수분해하는 방법 뭐가 있죠? 복이차식. 이게 복이차식이에요? 네, 복이차식입니다. 짝수 차항밖에 없잖아요. 복이차식은 인수분해 어떻게 해요?
시원하고 막
치환돼요? 쓸모 없을 것 같아요. 맞죠? 그럼 그 다음 제곱 빼기 제곱을 해야 돼요. 근데 얘 제곱 빼기 제곱이 뭘, 일을 기준으로 가운데 거 뭘로 만들어줘야 돼요? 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것도 뭐 어떻게 돼요, 선생님? 이렇게. 이게 이상한데요? 맞아. 이상한 게 맞아. 이상한 게 맞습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x제곱 더하기 루트 이엑스 더하기 일과 x제곱 마이너스 루트 이엑스 더하기 일로 인수분해가 되고, 얘 실제로 근을 못 구합니다. 못 구한 게 맞는데 근의 공식을 통해서 구할 수 있죠. 그럼 이분의 루트 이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러면은 이렇게 떠요. 얘가 여덟 제곱해서 일 뜨는 애입니다. 여덟 제곱해서 일 뜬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제곱하면 뭐가 뜨냐? 제곱하면 i가 떠요. 얘. 제곱해서 i가 나오는 애고요. 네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되는 애고요. 여덟 제곱해서 일 되는 애입니다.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복이차식이 충분히 어려운 거 이해해. 근데 사실 이게 되게 패턴화돼 있잖아? 되게 패턴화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하는 거라고는 대입, 인수, 대입이랑 근과계수 관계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게 조금 심심하다 치면 딱 하나만 올리면 여러분들이 어씨 이게 뭐 어떻게 인수분해? 본 적이 없는데? 하면서 이제 망가진다는 거죠. 해봤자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어. 사 차 방정식을 인수, 근데 사 차 방정식 푸는 방법은 인수분해밖에 없고, 사 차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첫 번째 조립제법, 두 번째 치환, 세 번째가 복이차식, 네 번째가 우리가 드물게 나오지만 대칭식 형태라고 말을 했어요. 그쵸? 복이차식 형태고요. 복이차식 형태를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이 상수항을 기준으로 가운데에다가 뭔가 더해주고 빼준다라는 거죠. 제곱 형태를 만들기 위해 루트 이엑스가 나왔고, 그걸로 만들어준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인수분해가 더 이상 안 돼서 근의 공식을 쓴 거죠. 이게 교재에서 여러분들이 봤던 형태는 얘입니다.
야, 분자분모를 루트 이로 나눠주면 얘가 되고요. 이 형태는 뭔가 좀 낯익긴 하죠. 저 제곱하면은 이분의 이아이라서 딱 i가 떠요. 이런 문제였어요. 오케이? 그거를 섞어낸 겁니다. 섞어낸 거예요. 여기까지가 호원고까지였고요. 우리가 그 저 프린트 하려고 오늘은 좀 덜 냈었잖아요. 그쵸? 프린트.